다음에 하울비고.
아, 기가 막히지. 아, 어, 근데 나 이런 가지도 처음. 솔직하게 말할까 당황했어.
나도. 다 나온 거 맞아? 나 이만한 거 나올 줄 알았어.
네임이 진짜 웃겨.
와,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
아, 원래는 연말에 할 줄 알고 이거를 해놨어.
어, 어,
연말이니까 이거 가져왔어 하려 그랬는데 벌써 일월이네.
와, 대박.
뜯을 수 있을까?
괜찮아, 아직 설 안 지났으니까 새해 아직 안 된 거야.
그래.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하자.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건 내 선물은 아니고요. 닉이 준 선물인데,
Thank you, 니.
음, 총 인형이 네 개예요, 여러분.
두근두근.
지금 우수수 쏟아질 것 같아서.
어머, 어머, 어떡해, 잠깐만.
자, 이거랑 사실 이 젤리는 지금 먹어도 될지 모르겠어.
아, 키티 있어.
근데
어, 이거 맛있잖아.
이렇게 네 개, 네 개가 있어. 팔천 원.
어,
내가 넓고
어, 나왔나 보다. 아닌가?
아, 우리 아니야.
다행이다.
헐, 우와. 아니, 나 이거 고리 달린 거를 안 사온 거야, 내가 하와이에서. 그래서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대박, 대박. 사진 찍어야겠다.
그래서 내가
진짜.
그래도 이 중에서 하나씩 골라가면 되는데, 어, 하나씩 골라가면 되는데
여기가 하와이다. 젤리 하나랑 인형 하나? 우와! 예.
의미가 없어서 참 <laughs> 고르기가 애매하긴 해.
그러게.
그래서 어떡하겠어. 나는 나중에 고를 테니 둘이 먼저 골라.
고민돼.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 갖고 싶거든? <laughs> 나도. 그치? 너, 너 뭐가 더 땡겨?
혹시 은비한테 선택지를 주고 싶으면은 뭐 알아서. <laughs>
물어볼까?
세상에.
빵집도 귀엽게 파 이게 우리 동네에 있는 맛있는 빵집이어서 들렸다 왔어.
어머,
가까워가지고.
감사합니다. 제자훈련 끝났다고 이렇게 챙겨주시고.
또 만나, 만나니까 또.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집 모양이에요, 집.
우와, 귀엽다.
왜, 왠지는 몰라요.
진짜 삼 분, 오 분 만들려면 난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고.
그니까 엄청 걸려. 아, 여기 여기 있구나.
근데, 근데 나는 내가 만들고 내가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
맞아, 맞아. 행복한가요?
어,
Yes. <laughs>
짭, 짭 데니멀.
짭 데니멀즈야 이거? 너무 귀엽다. 맨 왼쪽이 필키네.
맞아요.
우리야. 원필이, 성진이, 도훈이, 영케이.
맞아요.
네. 미트볼 파스타와 미스, 미트볼 리조또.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각기야.
진짜 그래서 팬 아니었을 때도 그냥 리스너 대중이었을 때도 너무 좋아했으니까 음악을. 나중에 리스너로 돌아간 일이 생길까? 뭐 그래도 계속 팬이겠지만 어쨌든 나중에 되어서도 계속 좋아할 것 같아, 음악을. 언제? 이 년? 이천이십이 년?
아니요? 코로나 시기 언니가 어, 한 그쯤, 그쯤이었었던 것 같아.
우리 교회 우리 부서 사람이랑 결혼했다고?
어, 어 맞아, 간사님.
간사님이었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왔었어, 멤버들이?
멤버들이 멤버들도 그때는 군대가 있을 시기였을걸? 왜냐면 도훈이 머리 보니까 군대 머리였던 것 같고 우진은 아니었던 것 같고 도훈만 응.
응, 응. 아, 도훈만? 축가, 축가 불렀다 그러던데?
그래? 데이셨어?
응, 축가 불렀대.
난 그거까진 몰라.
근데 피리는 군대 가, 가 있었다고 들었고 영케이가 왔다고 했던 것 같아.
음,
도훈이랑 성진이. 나도 정확하진 않은데 어쨌든 누나분이 결혼하셨다, 우리 부서 사람이랑.
김학모 씨 알지?
어, 어, 어.
김학모 씨가 이제 세영이가 너무 좋아하는데 세영이가 몸이 너무 안 좋았나? 아무튼 일이 있어서 못 갔어. 근데 이제
난 그리고 원필이의 그 매력을 그 솔로 곡이 진짜 잘 안녕 잘 가가 너무 슬픈 거야. 근데 너무 원필 같은 거야.
응,
그래서 야 어떻게 이렇게
맞아.
진짜 나 그래서 혼자 <laughs> 진지하게 친구가 막 아, 야, 원, 나 원필 솔로곡 중에 그 군대 가기 전에 행운을 빌어줘? 그거밖에 몰랐었거든.
응.
근데 친구가 야, 안녕 잘 가가 진짜라고 진짜 들어봐 막 하면서 이거 어 진짜?
안녕 잘 가도 좋- 그건데 그리다 보면이 진짜 대박이야.
그것도 들어볼게.
와, 난 그거 듣고 울었어.
진짜? 그거 들어볼게.
진짜. 나 음악 듣고 잘 안 울거든?
잠깐만.
막 진짜 무슨 슬픈 이별했을 때도 슬픈 이별 노래 듣고 한 번도 운 적 없는데 그냥 아무 감정 없는 상태에서 그리다 보면을 들었는데 진짜 눈물이 막 나는 거야.
응. 그래? 들어봐야겠다.
너무 당황했잖아. 내가 왜, 울- 왜 울지? 막 이러면서.
들어봐야겠다.
꼭 들어보세요.
알겠어. 난 뭔가 막, 야, 이거 좋다 하면은 막 그런 말을 막 해줘. 막, 야, 이거 한 원테이크로 간 거래. 막 하면서.
응.
진짜? 하면서. 더 좋아.
물론 원필이가 하는 음악이 좋잖아. 나는 음악이라는 거는 그 가수를 보여주는 어떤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원필이가 좋아진 것도 있어.
응, 응, 그치. 응,
음악을 잘한다는 게 단순히 막 노래를 잘 만들고 노래를 잘 부르고 가사를 잘 쓰고 멜로디를 너무 잘 만들고 이걸 떠나서 자기의 어떤 생각과 감정을 드러내고 그걸 또 리스너들에게 전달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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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 응, 맞아.
그리고 음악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고 이게 너무 아, 또 벅차오르네.
맞아. 응.
덕후.
그리고 원필은 되게 고마워하는 게 너무 느껴져서 진짜 좋은 것만 주고 싶은 그 마음이 되게 하더라.
응, 응, 응.
비록 저는 <laughs> 거부를 하지 않지만 지금 보면은 그렇더라.
응. 근데 그 고마움을 알아주니까 또 나는 더 고마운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자꾸 고마워, 내가 더 고마워, 내가 더 고마울 거야. 약간 그래서 이 느낌 뭔지 알지?
음,
내가 아이돌을 좋아한 과거가 있지만 난 아이돌 취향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
음. 아, 그래?
근데 인피니트도 콘서트 가면은 올밴드 라이브로 콘서트를 한단 말이야.
응. 어. 아, 진짜? 대박이다.
난 그게 너무 좋았어. 근데 어쨌든 악기 잘 다루는 게 너무 멋있는 거야.
응.
그리고 건반 치는 모습이 너무 너무 멋있는 거야.
어, 어.
아까 막 진짜 빠진 거지. 어떻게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아, 나 진짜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버스 타러 가, 버스 정류장 걸어가면서 나도 모르게 아, 김원필 보고 싶다 이러면서 걸어.
응, 응, 응. 아, 다 그래.
<laughs> 진짜.
중에 겨울에 들으면 좋을 노래가 너무 많고 나는 아 그리고 원필이 노래를 들을 때 뭐랄까 그 감정이 너무 절절하게 느껴져서 마음이 아파 노래 듣다 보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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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필이가, 응, 응, 원필이가 자기 감정을 그러니까 음악에 진짜 잘 드러내는 것 같아.
특히 Afraid 난 그것도 너무 마음 아프고. 응, 응, 응. 그런 것 같아.
그런 가수가 진짜 드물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음악이 너무 좋아. 데이식스 음악도 좋지.
나 그것도 보다 원필이가 추구미가 신디사이저 하는 다음에 생, 생긴 건 되게 클래식 피아노 엄청 저 좋아할 것 같은데 추구미가 그런 그런 음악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응, 응, 응. 근데 인기가 많아졌잖아.
응, 응,
그래서 부담될까 봐. 물론 아닐 수 있지만 <laughs> 곡 쓰는데
응.
그게 있잖아. 팬들의 부담.
데이식스 음악을 들으면서 와 데이식스 음악 참 잘하는구나 하면서.
응, 너무 잘해. 그래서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앞으로도 잘하지 않을까.
그쵸.
괜히 그런 말들에 상처받거나 휘둘리지 않고 그냥 하고 싶은 음악 했으면 좋겠다.
응, 응. 그 노래 안에 서사를 다 담는 게 너무 신기해서 특히 뚫고 지나가요 막 그런 거 들으면 이미 이 둘이 어떤 관, 어, 어, 이미 이 둘이 어떤 관계인지가 다 느껴지고 그게 너무 좀 신기한 것 같아.
응, 응. 책 한 권을 다 읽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진짜 소설책 한 권 읽은 느낌? 그거를 삼 분, 사 분짜리 음악에 들, 담아낸다는 게 엄청난 능력인 것 같아.
응, 그러니까.
그래서 난 진짜 내가 막기가 아닌데 너무 다 좋아.
응,
다 좋아서 막 옛날 곡들도 너무 좋고 최신 곡들도 너무 좋고
응,
아, 그러니까 이게 좋은 음악은 사람들이 알아봐 줄 수밖에 없어.
그런 거 같아.
응. 이거 뭔가 팬들의 어떤 기대도 만족시켜야 되는데 또 대중들의 뭔가 그런 것도 맞춰야 될 것 같고 그 사이에서 엄청 고민이 많고 부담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어.
음,
근데 그런 생각 없이 그냥 하고 싶은 노래를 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사람들 듣는 거는 귀가 다 다르고 주관적인 거니까 어떤 노래가 좋고 어떤 노래가 별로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맞고 틀린 게 없잖아. 내가 이 노래가 별로야. 그렇다고 이 노래를 못 만든 게 아닌데 그거 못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그럴 때 보면 아니 전혀 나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너무 모르겠고 짱이다.
음.
동생이 도훈이면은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너무 웃겨.
응. 대박. 아, 우리 부서, 근데 그 누나분도 우리 부서 사람이었던 거야.
아니, 우리 부서 사람은 아니셨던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교회 사람이었던 거야?
응.
아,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이야.
너무 팬인데 생일 축하한다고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냐고 해가지고 어 뭐 마스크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축하해주는 그 영상. 나중에 세영이한테 보여, 보, 한번 보여달라고 해봐.
대박. 진짜?
그럼 너무 너무 도훈이야. 물론 도훈이의 말해서 그런데 도훈 그거 있잖아. 도훈 부끄러우면 부끄럽고 그냥 일상.
혹시라도 사과 먹었다 배탈 날까 봐. 나는 사전에 <laughs> 준비를 잘하는 편. 많이 약간 그 군인들 그 관물대에 붙여놓은 그 <laughs> 느낌이 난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진짜 이게 오히려 대정이 많이 <laughs> 느껴진다.
이게 더 진짜 사랑 같아, 애들이.
어, 진짜 사랑 같아.
어.
어, 되게 진짜 같아. 그,
막 포카집에 넣고 막 포카 엄청 막 고이 모셔두잖아.
어, 어, 뭔가 수집보다는 진짜, 진짜 수시로 꺼내보는 것 같아. <laughs> 수시, 아, 힘들어.
진짜 사랑.
관물대, 관물대 사랑이다, 진짜.
이거야말로.
좀 받아야겠다.
왜? 나 포카집도 없어. 그래서 나 솔직히 포카들 다 어디 있는지 잘 몰라. 그냥 어, 나 이거 어디 갔더라? 막 이러면서 계속.
막 앨범에 껴있는 거 아니야?
어.
쭉 하다가 <laughs> 처음 산 그 느낌 그대로 탁.
이제 다른 걸로 바꿔야지.
음.
아무도 내가 폰 뒤에 꽂고 다니는 게 포카인지 모르고 카드인 줄 알더라. 쓱 빼면 원필이 나오고.
<laughs> 너무, 아, 너무 웃겨.
아유, 너무 웃기네.
데이식스와 커버했으면 하는 소란노래. 우리 여행은 원필 솔로곡.
네. 이게 원래 데이식스로 다 가려고 했는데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그것도 좋고 너가 말한 부분이 어디지? 그대와 어 그냥 솔로로 줘버렸어.
와 함께 가는 거. 이 파트도 원필이 잘 어울릴 것 같고 어, 해서 솔로로 줘버렸고요. 영케이는 굿바이가 잘 어울릴 것 같다.
여유롭게 불러야 되기 때문에.
어울릴 것 같다. 그 다음에 성진 솔로곡 가을복이야.
성, 성진은 고마워 예쁜 우리 옷을 내 몸을 밝혀줬어
<laughs> 좋아.
네, 좋아 좋아.
이제 파트 우리가 나눠줄 필요가 없어. 그냥 솔로로 가는 거야.
어, 이제 알아서 하십시오.
어.
이제 고영배 씨 여기 여기에 이제 고영배 예, 사인만 받으면 됩니다. 이제 <laughs> 곡을 넘겨 곡 넘겨주세요. 어, 네.
제가 고영배 대리 사인.
네, 대리 사인.
대리 사인.
왜냐면 지금 리허설도 하시고 바쁘시기 때문에 저희가 대리로 <laughs> 해드리겠습니다.
어, 사인 왜 이래?
영배 씨. 감사합니다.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기다, 웃기다.
알찬 회의였다.
너무 웃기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추진시켜. 당장 추진시켜.
당장 추진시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리조또가 되든.
아, 리조또가 되든 추진시켜. <laughs> 왜 이렇게 웃겨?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너 조나연이지? 아니다. 내가 내가 김수현인 걸 수도 있어.
왜 이러는 거야? 김수현? 도민준 씨? 너 도민준이지? 왜 이러는 거야? 왜 이것도 똑같은 거야? 뭐야?
뭐야?
평행세계인가 봐. 너, 너 누구야?
당신 뭐야?
뭐야?
당신 뭐야?
나 누구야? 나 누구야? 나 누구야? 나 누구지?
이종석 팬미팅?
어. 참 진짜 배우들은 꼭 생일 있는 주간이나 생일날에 팬미팅을 하더라고.
아, 그렇구나.
아이유와 이종석 열애설 나기 전에였어요. 참 똑똑히 기억합니다.
그럼 한참 됐는데?
어, 응.
이 년 넘었겠다. 우와.
나는 이 이태욱 씨가 <laughs> 저렇게 일하는 모습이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왜? 어, 그니까.
고영배가
소라너로서 고영배가 영케이와 더 친하게 지내서 서로의 곡 커버, 곡 작업하기, 이 과정을 영상으로 만나기.
사라진 것 같다며 나를 안아줘. 너는 그대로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소중해. 잔디 위에 햇살 친구처럼 내 곁에 있어준다고 몇 번이고 약속해주는 것만 같아. 다른 힘든 일들이 다 너를 위한 거라고 맘대로 착각했나봐. 여전히 나는 나밖에 모르고.
그 박스 아직도 있어.
바나나 우유 주는.
그것도 라이트로 주네.
그니까 나 라이트 먹는데 맨날.
고마워요. 노래, 노래 중에 살 빼지 마요 있으면서 <laughs> 라이트를 주시는구나.
어, 그니까 라이트 주시는.
감사합니다.
가면서 마셔야겠다.
그러니까.
아, 당 떨어졌어 나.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드디어 제자, 제자 훈련? 제자반 끝난 거야?
응, 끝났어.
그거 일 년 한 거야?
응.
음, 진짜 장난하다. 아니, 은근히 P인데 J야, 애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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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반. 그래도 너 그 교회에 엄청 잘 적응한 것 같긴 하다.
근데 교회가 진짜 좋아.
진짜?
대학교가 진짜 좋아.
응. 나도 나중에 몇 번 하러 가볼까?
응, 와봐 한번.
그럴까? 음, 난 진짜 교회를 다니고 싶은데, 우리 맨날 왕 멋있다. 제자훈련 벌써 일 년을 <laughs> 다 했다니.
근데 진짜 나 너무 좋았어. 훈련 받으면서.
어떤 게?
음, 아, 약간 몸은 진짜 힘들었거든?
말로 표현할 수 없나? 응, 응.
왜냐면 훈련 받으면서 난 일을 했으니까.
그니까.
진짜 힘들었는데 약간 이렇게 힘든 시기도 있었고.
응.
그러니까 나 자신만 의지하고 막 이랬을 때는 많이 뭔가 뭘 해도 많이 어려웠어, 그치?
음, 응, 응.
근데 음, 마음이 이렇게 편안하지가 않았는데 완전 편안해지고 이- 내가 이제 옛날에 술을 한창 좋아하고 막 많이 마셨었잖아.
어려웠다는 게 약간 불안했다는 건가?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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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이제 내가 내 어떻게 보면 내 돌파구가 술이었던 거고.
아, 약간 잠깐 기분을 확 업시키는 그런 거였구나.
응, 응, 응.
응.
내가 뭔가 의지할 때가 술이었는데 이제 그 술이
아, 진짜? 아, 응, 응.
말씀으로 간 거야. 완전 달라진 거야.
대박.
인생 자체가 완전 달라졌어. 그래서 지금은 막 힘들고 짜증나고 이러면 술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읽어야겠다.
음, 응. 어?
약간 이런 생각. 난 내 자신이 너무 신기했어.
대박이다.
바뀐 게 진짜 신기했어.
음, 대박이다.
응.
역시. 뭔가 얘랑 같이 있을 때 뭔가 다섯 시간 만났는데 삼십 분처럼 느껴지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어.
그냥 그, 난 그러면 확 더 끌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외모와, 그 난 솔직히 외모는 그냥 너무 약간 외모는 상관없는데 자기 관리는 해야 돼.
음,
약간 좀 자기한테 어울리는 그런 거에 좀 관심이 있는 난 사람이었으면 좋겠거든?
음, 음. 좀 꾸밀 줄 알고.
어, 어, 어. 근데 막 이 오빠 약간 향수 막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고, 막 피부 관리 진짜 <laughs> 열심히 하고.
음, 음.
그냥 내, 내 친구 아버지가 기자셨거든. 근데 걔도 그러더라. 자기 절대 기자 남편이랑 아, 남자는 절대 안 만나.
나도 진짜 싫어. 내가 제일 안 만나고 싶은, 나는 일단 동종업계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고, 그리고 기자 일을 한다고 하면 매력이 안 느껴져.
왜, 왜? 아, 아.
그러니까 막 다른 일을 하는 사람이 더 궁금하고 막 어, 뭔가 매력적이고 이런 게 있어.
아,
그 막 너처럼 개발자다 이러면 내가 모르는 분야니까 너무 신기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기자다 이러면은 뭐야 내가 다 아는 건데 너무 무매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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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리고 서로 무슨 일을 하는지 너무 잘 알잖아.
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이 일상도 안 봐도 그냥 비디오고 그리고 이, 일단 기자는 힘든 직업이기 때문에 남편으로 두고 싶지 않다.
아, 맞아. 아, 진짜?
내가 대학생 때 사귀었던 애를 사랑의 교회에서 마주친 것도 너무 신기하고
아, 거기 맞나?
지금도 계속 마주쳐?
요즘은 안 본지 좀 됐어. 타부서라서.
아, 아 그게 같은 청년부의 부서가 달라?
응, 대학부가 팔 부까지 있어.
똑같은 시간에 팔 부?
그럴걸?
미친 거 아니야?
똑같은 시간인가?
근데 한 부서는 사회 몇 명인데?
한 백 얼마 하지 않아? 이백 명? 백오십 명?
그럼 천 명이 다니는 거야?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지. 아니 도대체 이 안에 내 짝이 없겠어? <laughs> 이 안에 내 짝이 있겠지. 천 명 가까이 되는데 내 남편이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데.
내가 봤을 땐 김나연을 마음에 드는 사람 꽤 많은데 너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야.
음, 모르겠어.
아닌가?
그럼 다가와야지 나한테. 내가 마음에 들면.
아, 막 호감 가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약간 뭔가 너가 먼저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약간 다가가길 바라는 스타일인 건가?
난 내가 마음에 들면은 진짜 마음에 들면 다가가는 사람이긴 해.
아,
다가가는데 막 들이 막 들이대는 건 아니고 천천히 뭔가 호감을 쌓으려고 하는.
아, 뭔지 알지? 다른데, 다른데 제의가 들어와서 못 갈 건 죄송한데 기회 주셔서. 왜냐면 이 바닥이 생각보다 좁아.
연봉은 연봉은 잘 맞춰줬었어?
어, 그래도 한 달로 따졌을 때.
맞아. <laughs> 그래서 막 엄청 고민했는데 근데 뭔가 세금 떼고 못 떼고 하면은 그 돈은 안 되겠지. 왜냐면 난 초봉인 거니까. 그러니까 신입의 급여니까. 근데 근데 뭔가 가면 그냥 이미 펀했어. 나의 고생비. 왜냐면 나 인턴 할 때도 거기 팔 년차 여자 개발자 있으셨거든. 근데 갑자기 우리, 우리 손을 꼭 잡더니 도대체 개발자 왜 하고 싶은데 여자가 하기 너무 힘들다는 거야. 너무 힘들고 자기 당장이라도 때려치고 싶고 자기 심지어 요즘에 다른 직무 지원하고 계시다는 거야. 그래서 난 너가 너네 교회에서 만났으면 하는 바, 마음은 있긴 해.
감사합니다. 편지 이거 어떻게 읽어? <laughs> 이거 직장 다니면서 고생 많았다고. 음, 음. 진짜. 어떤 길이 가든 응원할게. 이거 봉지 못 버리겠다. 버려야 돼 빨리. 그 회사에 맞, 어, 회사에 맞게. 이렇게 얘는 진짜 우리 회사에 우리 직무를 하고 싶어하는 애구나. 이렇게 스페셜하게 써야 되는 거야. 제일 중요한 말입니다. 고맙습니다, 라울씨. Cheers. 화이팅! 슈퍼를 위하여. 이 정도 과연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연필님. 여러분 연필이 여러분 연필이가 좋아요? 사월이가 좋아요? 연필이죠. 사월이는 의미가 안 좋아다. 연필이는 너가 이제 글쓰기 기자로서 정체성이 벌써 부여가 되죠? 그리고 내가 약간 연필 콘텐츠 여러 개 만들어줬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는 내가 뭐야? 내가 일 호 뭐라고? 지우개, 지우개. 뭐야, 지우개. 연필과 지우개는 뭐야? 깍꿍 깍꿍. 아, 말, 말을 지금 못하세요. 지금. 이게 자기 채널에 대한 지금 정체성이 지금 사월이 지나면 우리 헤어져요. 알았어. <laughs> 아, 어, 벗기세요. <laughs> 이 개월로 좀 그러네요. 아, 좋다.
소개팅 잘하시고요.
아, 아, 솔직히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진짜 뚝딱거릴 것 같아.
아니, 너무 너무 어색하면은 보드게임 카페 가서.
어, 괜찮다. 아, 노래방.
노래방은 이제 나도 노래방 갔었거든, 첫 소개팅 때.
아, 지금 이분이랑?
응.
아, 그래?
응. 남자친구랑 처음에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전시회 봤다가 보드게임 카페 갔다가 노래방 갔다가 술까지 마셨어. 그 하루 만에.
어머. 소개팅 첫날에?
소개팅 첫날에. 그래서 오전, 오후 한 열두 시 반인가? 그때 만났는데 오후 열한 시에 헤어졌어.
에?
진짜로.
어, 나는 진짜 못해, 그렇게.
아니, 나도 가- 갔다 와서 쓰러졌잖아. <laughs> 진짜 너무 그게 되게 추억이야.
응.
나도 다시는 못할 것 같아.
대단하다.
그치? 내가 생각해도 진짜.
이건 이라서 가능한 거 아닌가?
근데 나도 진짜 노력했어.
응.
그래서 그렇게 많이 만났잖아. 그래서 한 세 번째 만남 때 바로 사귀었다. 첫 번째 만났잖아. 너무 오랫동안 같이 있었다 보니까.
응.
누가 첫 소개팅 노래방 같이 가냐고.
그니까.
그거 약간 친구 되기로 한 사람 같지 않아?
어.
그치? 추억이다.
나 노래 잘하는 사람 만나고 싶어. 진짜.
어, 진짜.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응.
너 주변에 노래 잘하는 남자 본 적 있어?
어, 없어.
나 못 봤어.
근데 노래 잘하는 게 진짜 엄청 매력적이더라고.
매력적이지.
어, 그래서 노래 잘하는 사람 보면은 막 이렇게 흥미가 생겨.
음.
그래서 내가 가수를 좋아하나 봐.
그분은 얼굴도 잘생겨서 좋아하는 게 아닐까?
<laughs> 맞아.
어, 네. <laughs> 노래를, 그것도 메리트가 얼굴도 어느 정도 괜찮을 때 노래를 잘해야 메리트인 거지. 얼굴이 완전 내 스타일이 아니야. 전혀 남자를 안, 안 생겼는데 노래 잘해. 그럼 와, 노래 잘하긴 한다 이런 느낌이지. 어, 이거 엑스엑스 이러면서 못 들어가면 되지.